케이준이 혹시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케이준이요? 전 래퍼밖에 모르는데요. 가능성에 날개를 달다.
안녕하세요. 서울시립대학교 입학홍보대사 스카우터입니다. 저는 국제관계학과 일구학번 홍찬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관계학과 이공학번 이준빈입니다.
저도 어, 오랜만에 왔습니다. 경제학부 일칠학번 정민우입니다.
네, 저희는 오늘 학생회관 이 층에 위치한 양식당 아늑한에 있는 학식을 리뷰하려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와,
네, 오늘 저희가 먹어볼 메뉴는요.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눈꽃 치즈 해물 토마토 스파게티, 케이준 치킨 샐러드, 수제 함박 스테이크, 새우 카레 스파게티입니다. 굉장히 맛있어 보이죠?
아 진짜 맛있겠네요.
네, 민우 형은 아늑한 많이 와보셨죠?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 학년이라 사실 교내 식당을 좀 많이 이용을 해봤는데 제가 거의 유일하게 이용하는 식당이 이 아늑한입니다.
아,
상당히 맛있고 또 양식당이다 보니까 메뉴 자체가 되게 고급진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약간 느낌 낼 때 창밖을 보면서 먹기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아늑한 굉장히 즐겨 먹는 편인데 우리 새내기 준빈이는 양식당 처음 와봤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아, 네, 맞아요. 저도 일 층만 이용을 해봤고 이렇게 양식이 차려진 곳은 여기가 처음이라서 아, 지금 분위기도 보니까 되게 레스토랑 같은 분위기도 나고 또 이 접시도 이게 일 층에서는 못 보던 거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음이 굉장히 설레요.
그러면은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에피타이저 케이준 치킨 샐러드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부먹이세요? 찍먹이세요?
아, 사실은 저는 무조건 찍먹인데 샐러드는 사실 부먹해야 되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해요?
아, 네. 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어, 또 샐러드는 약간 조화롭게 섞이는 맛이 또 있다 보니까 케이준이 혹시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네. 아, 그쵸. 네. 케이준이요? 전 래퍼밖에 모르는데요.
네, 한번 먹어보도록
네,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원래 사실 이 케이준 치킨 샐러드면 치킨부터 먹는 게 국룰이거든요.
아, 그쵸.
치킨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이 저희가 아침 첫 타임이다 보니까 또 재료가 상당히 신선해요.
음, 네.
야채 같은 경우도 풀이 전혀 죽어있지 않고
음.
또 양식당은 사실 겉에를 또 해줘야 되거든요. 레스토랑에서는.
음, 한번 더.
필수죠, 필수죠.
네.
자, Cheers.
Cheers.
네, 저희가 먹을 거는 이제 눈꽃 치즈, 어, 해물토마토 스파게티인데요. 아, 보시니까 이게 빛깔도 굉장히 치즈가 먹음직스럽게 생겼고 한번 먹어볼까요?
보시면 이제 토마토가 생토마토가 이렇게 잘라서 들어가 있어요. 토마토 스파게티인데 이 재료의 퀄리티를 굉장히 살린 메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그쵸. 그리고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를 살리다 보니까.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홍합이 안 들어갔다는 거.
아,
저 홍합이 이게 미관상으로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홍합이 사실 그렇죠, 그렇죠.
한 두 개만 넣어줬어도.
그게 있기 때문에.
학교 식당에 홍합이 올라가는.
예, 그럼 이번 메뉴는 수제 함박 스테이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 감자튀김도 있고 한국인의 힘 쌀밥도 있고 함박 스테이크 위에 계란 후라이도 있는데, 여기서 핵심은 계란 후라이가 반숙이에요. 이게 사실 반숙이 맞추는 게 굉장히 힘드신데 조리장님이 상당히 수준급의 실력을 갖추고 계세요.
반숙이죠. 네. 네, 맞아요. 그쵸. 이 정도 실력이면 퍼펙트죠.
그렇죠. 굉장히 인기가 있습니다.
맞아요.
한번 어떻게 먹어보도록 할까요? 네네. 감자튀김 같은 경우는 원래 보통 케찹에 많이 뿌려 드시거나 이렇게 소스를 같이 이용하시는데, 이 김치랑 케찹도 같이 비치가 돼 있으니까 감자튀김 원하시는 분들은 뿌려가지고 먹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먹어볼 메뉴는 새우 카레 스파게티예요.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할까요?
네.
바로 꾸덕한 맛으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원래 약간 치킨도 약간 식은 치킨 먹는 것처럼
그쵸,
아, 그쵸.
그런 것처럼 이것도 꾸덕한 또 카레 스파게티 또 맛있거든요.
그쵸, 그쵸.
또 먹으면 스파게티 이런 건 좀 느끼할 수가 있는데 카레가 들어가면 사실 그 느끼한 맛을 좀 잡아주는 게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네요.
약간 그 매콤한 맛이 있어가지고.
그렇죠.
네.
뒷맛이 그래서 되게 개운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좋고, 또 아늑한 스파게티 장점은 사실 다른 데 이렇게 좀 저가격대 스파게티 같은 경우는 재료를 좀 덜 넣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새우랑 야채 그리고 뭐 버섯
뒷맛이 느끼하지 않아요. 음.
어서.
이런 거 해물 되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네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어디 멀리 가실 필요 없이 아늑한만 오셔도 굉장한 이 운치와 함께 분위기를 즐길 수 있으니까 멀리 안 가셔도 괜찮습니다.
음.
그 아, 또 파스타가 굉장히 맛집이에요.
네? 맞아요.
아늑한 같은 경우는.
저도 저희 어머니께서 카레를 안 해주신 지 좀 오래되셨는데 오랜만에 카레 맛 보니까 좋네요.
그 어머니께 영상 편지 한번
아, 아
지금 바로 지금 바로.
지금 바로.
지금 바로요? 어머니, 저 이렇게 맛있는 카레 먹고 있습니다. 어, 제가 카레 좋아하진 않는데 그냥 밖에 나오니까 먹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솔직히 카레를 싫어하기 때문에.
아, 카레를 싫어하는데도 맛있다.
아, 네, 맛있어요. 저 싫어한 사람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 그래서 해?
네. 여러분, 아늑한에서는 메뉴랑 함께 이렇게 빵이랑 딸기잼이랑 이렇게 같이 나오는데 어, 이게 굉장히 많은 논란이 있는 건데, 네, 과연 식사하기 전에 먹는 것인지 아니면 식사를 다 하고 후식으로 먹는 빵인지. 어, 민우 형은 언제 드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식후빵을 좋아하는데 밥 먹고 딱 개운하게 이제 자리 일어나기 전에 아 잠깐만, 어, 왜 그래?
음.
빵 안 먹었어. 아, 빵을 안 먹었구나 이러면서 이제 딱 빵 반 가른 다음에 딸기잼 뿌려가지고 먹으면 그런 이제 진짜 식사가 끝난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찬민님은?
저는 이제 이 빵 같은 경우에는 뭐 스파게티 같은 거 먹을 때 좀 뜯어가지고 소스에 찍어 먹기도 해서 저는 이제 먹기 전이랑 먹는 중에 같이 먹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음,
아니, 저는 제가 이거를 먹어보진 않았지만 이런 양식을 먹을 때 무조건 식사 전에 이걸로 아, 속을 한번 정화를 시키주고, 그랬을 때 메인 메뉴를 딱 먹고, 아, 빵과 스파게티 면이 안에서 조화를 이루고 있구나, 이런 걸 느껴줘야 좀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쵸, 그쵸. 맞아요. 사실 아웃백 같은 데 가도 에피타이저로 이제 뭐 빵 나오잖아요.
그 빵 아시죠? 네, 찍어 먹는 빵. 네.
그쵸? 예, 그런 것처럼. 예, 근데 뭐 시립대 학우분들도 제 주변도 되게 많이 갈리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식후빵인데 어떻게 시립대 학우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에다가 자신의 생각을 또 표현해 주시면 예, 굉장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laughs>
네, 오늘 맛있는 학생회관 이 층 양식당 아늑한의 메뉴들을 먹어봤는데요. 뭐 다들 맛있게 드셨나요?
아, 배부르게 아주
아, 너무 맛있었습니다.
네.
맛있게 먹었어요.
자, 그럼 오늘 먹었던 메뉴에 대해서 간단한 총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우 카레 스파게티부터 해볼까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아늑한에서 스파게티 종류를 제일 좋아하는데 새우카레, 새우카레 스파게티 같은 경우도 제 기준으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굉장히 맛있는 메뉴이기 때문에 저는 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
이제 선배께서는 이게 세 손가락 안에 든다 말씀하셨는데 저는 얘가 세 손가락 안에 끼진 못할 것 같아요.
음.
아, 그래도 상당히 맛있는 맛이니까 절대 제 의견에 휘둘리지 마시고 소신껏 고르세요.
음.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새우 카레 스파게티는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약간 꾸덕꾸덕하면서도 매콤한 맛이 좀 있고 느끼함과 매콤함, 매콤함의 조화가 굉장히 잘 이루어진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제일 처음 먹었던 케이준 치킨 샐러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사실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여럿이 친구들 왔을 때 이게 하나 정도 곁들여가지고 보통 이제 메뉴 다양하게 시켜서 서로 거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음.
아늑한 같은 경우는 앞접시도 자유롭게 가져가서 먹을 수 있으니까 샐러드 하나 껴가지고 먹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케이준 치킨 샐러드는 오전 수업 끝나고 간단하게 먹기 좋은 그런 메뉴 같기도 해요.
음,
그럼 다음으로는 눈꽃 치즈 해물 토마토 스파게티.
눈꽃 치즈 해물토마토 스파게티.
네, 메뉴 이름이 굉장히 긴데 네, 어떻게 드셨나요?
아, 저는 해물토마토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 정도 맛이면 충분히 합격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해물 양도 상당히 많았고 눈꽃 치즈, 아, 이거 굉장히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사실 이름이 눈꽃 치즈 해물 토마토잖아요.
네.
이름이 굉장히 거창한데 약간 그 우리가 그런 게 있어요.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이름이 거창하면 맛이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요거는 그 반례입니다.
아.
이름이 거창한데 맛도 거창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수제 함박 스테이크 어떻게 드셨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함박 스테이크는 물론 맛도 괜찮았지만 분위기를 내고 싶을 때 딱 하나를 시켜놓고 스파게티 드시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는 게 경우. 네.
맛으로는 사실 크게 우위를 점하기는 어렵죠.
아, 네, 맞아요. 네, 충분히.
시각적인 미로는 이제 음.
음.
근데 여기 아늑한에서 사실 제일 비싼 메뉴기는 해요.
맞아요.
그만큼 다른 메뉴보다 이게 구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또 함박스테이크에 뭐 계란 후라이, 그리고 되게 풍족한 밥에 뭐 감자튀김까지. 그래가지고 약간 풍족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함박스테이크를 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아늑한의 양식을 팔다 보니까 뭐 면 종류가 많은데 학우들끼리 점심 메뉴 선택할 때 그런 거 충돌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아늑한에 와서 밥 메뉴를 선택할 수 있는 좋은 선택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네, 고기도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뭔가 식감은 있는데 굉장히 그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그 아늑한 같은 경우는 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제 요일마다 음식이 다르게 나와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시킨 메뉴는 오늘 이제 촬영 날이 금요일인데 금요일에 나오는 메뉴고, 또 뭐 월요일, 수요일 이렇게 특정 요일마다 나오는 다른 스파게티도 굉장히 많은데 뭐 상하이 스파게티, 뭐 일본식 스파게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식 스파게티를 정말 추천하고요. 아, 오늘 일본식 스파게티 하나 나왔으면 맛깔나게 리뷰를 할 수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꼭 이 학기 때 이제 우리 대면 강의가 열리면 아늑한에 와서 꼭 일본식 스파게티 드셔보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많은 메뉴 먹어봤는데 윤우 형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다른 요일에는 더 다양하고 더 맛있는 메뉴가 많으니까 어, 이렇게 선택지가 많은 아늑한에 와서 빨리 학우 여러분들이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끝나고 맛있게 식사를 할 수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